우리 오늘 应酬를 보겠습니다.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응대하다, 연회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그러면 친구들이랑 예, 한잔 한잔 음, 이때는 应酬라고 할 수 있을까요? 应酬는 일 때문에, 회사 때문에 할 수 없이 가야 되는 술자리를 말하는 것이에요. 아, 老婆，哎呀，下班以后又有个应酬，晚点回家啊。哎，我也不想啊，嗯，你少喝点啊，么么哒。
么么哒。
그러면 应酬의 酬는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? 酬 옆에 술이 하나 있죠? 그래서 酬는 술을 권하다의 뜻입니다. 이 광고 보겠습니다. 开业大酬宾. 아, 宾은 손님의 뜻이에요. 손님에게 큰 술을 권합니다. 이거는 광고에서 많이 씁니다. Big sale의 뜻이에요. 그리고 报酬 이 단어 보겠습니다. 报酬 직접 번역하면 보수. 아, 바로 나는 일을 하면 보수를 줘야 되죠.